안녕하십니까, 이슬처럼 농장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. 지금 여러분 앞에 보이는 이게 뭘까요? 무같이 보이고, 근데 무 같으면 너무 또 작고, 이게 뭘까요? 굵기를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엄지를 좀 놓고요. 이 정도. 그러면 하나, 둘, 두께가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면 이, 삼 센티미터. 아, 궁금하죠? 이게 뭘까요? 오, 이러면 좀 아실까요? 이 꽃을 보면 아실까요? 이게 뭘까요? 아, 청갓입니다. 청갓. 청갓. 음, 이 씨앗을 잘 받을 겁니다. 이 씨앗이 굉장히 큰 씨앗이고요. 종자가 일반 길거리에 뭐 논이나 밭에 뭐 농약 먹으면서 크는 그런 종자가 아니고요. 음, 씨 받는 용이고 종자용입니다. 보면 이 한, 한 개가, 이 한 개가, 한 개가, 아이고, 팥통하고 옆에 있네요. 이거 한 개가 이렇게 여러 가지, 와, 이게 뭐, 이게, 이게 기둥입니다. 기둥. 이걸로 맞으면 되게 아플 것 같아요. 아시다시피 이게 엄청 맵습니다. 맵다기보다 하나 먹으면 머리가 아플 정도로, 코가 그냥 뻥 뚫린다 못해 그냥 아플 정도로, 위가 좀 쓰라릴 정도로 하는 이런 종자입니다. 특별한 종자일 수도 있고 일반일 수도 있는데 이런 종자입니다. 자리. 그리고 여러분 이거를 드셔본지 모르지만 얘들이 한 열 개 중에 한, 한 개 또는 두 개 정도가 겨울을 나고, 겨울을 다음에 또 겨울을 나고, 그 다음에 또 겨울 나는 게 있습니다. 인삼하고 비슷하게 엄청난 뿌리가 굵고 강합니다. 그런 거를 모종으로 샀습니다. 그런 걸 씨앗 받아 가지고요, 몇 해를 넘어갑니다. 그런 거 먹으면 어, 홍어찜인가요? 애, 애, 홍어 간을 먹은 거. 홍어도 되게 셉니다. 근데 그거랑 이거랑 청갓이랑 같이 먹으면 얘가 이깁니다. 홍어 잽을 못 씁니다. 그만큼 이게 독한, 독하다기보다 맛있습니다. 일부 매니아들만 먹습니다. 저처럼. 그래서 저는 이걸 계속 씹습니다, 심습니다. 이렇게 큰 거 보셨나 모르겠네요. 뭐 길거리에서 폭이 한 일 미터, 가로로 한 일 미터 폭 돼요. 여기서 그냥 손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한번 상대적으로 한번 재보십시오. 굉장히 큽니다. 한 포기가 뭐 이거 똑같습니다.
네, 전 맛있습니다. 이거. 이런 게 저 앞에도 몇 개가 꽃 폈어요. 꽃 핀 것들이 이렇게 큰 겁니다. 이것들을 안 뽑습니다. 냅두면 내년에 또 자랍니다. 이게 뿌리가 안 죽더라고요. 서울 근방에서도 테스트 했는데요. 그것도 안 죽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맛있게 먹습니다. 이상 이슬처럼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